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 이 한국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오늘 엄청나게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악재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한국테크놀로지 제가 과거에도 영상에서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렇게 올랐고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저가에서 현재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자, 지금 역시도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급락이 나올 수가 없는데 거의 이 차트만 보면 현재 무슨 악재가 있는 것 마냥 굉장히 겁을 주고 있죠. 하지만 그 정도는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악재 없는 급락은 당연히 저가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과거에 이 한국테크놀로지에 대한 가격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오히려 이 종목으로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 한국테크놀로지 과거에 십일월에 가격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사실 지금 다 수익을 보고 나오셨을 겁니다. 그래서 매수가 천삼십 원, 천오십 원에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천삼백 원 제시를 드렸었죠. 자, 이렇듯 여러분들 같은 종목도 어디서 사냐에 따라서 이 계좌 수익률이 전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조정 나올 거기 때문에 절대로 여기 윗꼬리에서 추격 매수 하지 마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건 너무 과대낙폭입니다. 그래서 주가의 현재 가치에 비해서 너무나도 과하게 지금 낙폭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한국테크놀로지 여전히 네옴시티 관련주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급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최근에 여러분들 이 기관 외국인 세력들 전부 다 이 실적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되는 종목군들 위주로 수급이 크게 들어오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종목을 단순히 테마 관점으로만 네, 접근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실적 부분을 봐도 저평가이고 또 추가적으로 이 리튬 관련주로 엮이면서 다시 반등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 단기 수익 못 보신 분들은 이번에 이 급락을 활용해서 네, 기회 잡으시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셔서 앞으로 한국테크놀로지 가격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는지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어떤 것 때문에 올랐냐? 바로 인동첨단 소재와 협력을 했죠. 이 신수종 개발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다라는 건데, 이거 역시도 현재 리튬 조광권입니다. 자, 인동첨단 소재에서 현재 이 볼리비아에 위치한 이 증발성 광물자원 산업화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이 조광권을 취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광권을 누가 가지고 있냐? 지금 현재 미국 에너지 기업인 그린 에너지 글로벌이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로부터 지금 취득한 게 현재 백이십일만 오천 톤이라는 엄청나게 천문학적인 규모이죠. 그리고 이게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무려 백삼십조 원어치의 광물 자원을 채굴할 수 있는 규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들 때문에 현재 임동첨단소재와 엠오유 협약을 맺은 자, 이 한국테크놀로지가 같이 기대감에 따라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 이 리튬은 내년, 내후년까지도 죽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설령 이게 단순히 테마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뭐 금양도 그렇고 사실 경동인베스트도 거의 웬만하면 다 테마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리튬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리튬 값이 폭등을 하게 되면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광물 사업에 뛰어들었다라는 것은 지금 전기차 생산량이 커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굉장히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는 이 생산량이 지금 굉장히 한정적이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지금 소재도 굉장히 부족하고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기업들, 특히 이제 중국에서 대부분의 소재를 수입에 의존했는데 최근에는 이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해외에서 조광권을 많이 취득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에 따라서 앞으로 전기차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면 소재 역시도 공급량이 계속해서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조광권을 취득하려는 기업들의 기대감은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우려 섞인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과거에 북미 정상회담 때 남북 경협에 대한 기대감으로 광물개발 테마주가 또 형성이 됐었죠. 그런데 이에 따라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손해를 굉장히 크게 봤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한국테크놀로지와 같은 이 광산 테마주들을 조심해라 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어느 종목에나 다 대입이 되는 얘기입니다. 삼성전자라고 다를 게 없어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당연한 얘기지만 고점에서 사면은 물릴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좋은 종목인 거 누구나 알고 있죠. 그렇지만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산 사람들은 지금도 돈을 벌고 있지만 올해 상반기나 작년에 산 사람들은 아직도 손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 선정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네, 사실상 이 기사는 크게 의미가 저는 좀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면 어느 관점에서나 다 대입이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꼭 한국 테크놀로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에 다 대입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이러한 말들은 꼭 기억을 하시고 이 리스크 관리에 꼭 참고를 하셨으면 네, 좀 좋겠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앞으로 추가 하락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횡보 혹은 하락 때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자, 이때 주가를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시킨 우리 세력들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세력들은 당연히 이 정보력이 상당히 빠르고요. 자본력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이 주가를 매집을 하고 자기네들이 뭐 끌어올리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이들에게 자본력으로 사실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보력은 그들과 비슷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보력을 여러분들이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있다면 충분히 같이 들어가고 같이 빠져나오고 같이 들어가고 같이 빠져나오는 이 전략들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 한국테크놀로지 조광권에 의해서 앞으로 기업 가치가 얼마나 변화할지 이런 부분들 수치적으로 정확히 알고 가신다면 충분히 저가 매수, 고가 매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까지 전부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한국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이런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 기업에 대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기업에 대해서 수치적으로 더 정확하게 알고 싶다라고 이렇게 조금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피디에프로 정성스럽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네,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일은 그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없이 이탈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네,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렇게 한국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장이 안 좋은 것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꼭 시장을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한국테크놀로지 지금 놀라셨겠지만 오히려 시장 평균 하락률 대비 더욱더 하락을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저가로 모아갈 수 있는 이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지금 매출액을 한번 보세요. 네, 구십육억에서 지금 삼천오백억까지 늘어났습니다. 이게 도대체 몇 배냐? 거의 삼십 배가 넘는 매출액 성장이고요. 영업이익도 이천십칠 년만 해도 적자였던 게 지금 오십육억 흑자까지 turnaround를 한 상황이죠. 아직 당기순이익은 좀 적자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수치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거 무조건 실적 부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이슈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지속이 될 수 있는 환경인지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두 번째 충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까지 하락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뭔가 악재가 터진 거면 이런 흐름들이 좀 이해가 가겠죠. 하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과대낙폭으로 보셔야 되는 거고, 이에 따라서 이 저가에서 매수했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히려 신규 관점에서는 저렴하게 살수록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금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혹시라도 이거 고점에서 물려 계셔서 혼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꼭 이렇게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 바닥권에서 시작도 안 한 종목 바로 공개드리도록 하겠고요. 바로 이차전지 장비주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차전지 관련주로 돈을 벌려면 이 전반적인 섹터에 대한 흐름을 아셔야 되는데, 올해 상반기 때 완성차 업체들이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배터리 업체들에게 수급이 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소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소재주들 위주로 급등이 또 나왔고요. 그렇지만 너무 많은 양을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재가 또 부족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폐배터리 관련주 쪽으로 다시 한번 수급이 옮겨갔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 핵심 소재인 리튬이 굉장히 좀 부족해지면서 가격이 폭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이 나왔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리튬이 쉴 때 어디로 돈이 옮겨갈 것인지 이 부분들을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아직도 안 오른 섹터는 딱 하나 있다라는 건데요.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자, 여태까지 이렇게 돈의 흐름이 이동을 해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면 앞으로 리튬 다음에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겠죠. 자, 장비주들만큼은 현재 바닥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 대부분 지금 바닥권에서 수십 배 급등을 하고 오십이 주 최고점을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장비주들만큼은 저점을 찍고 이제 올라오고 있다라는 점에서 전혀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미 고점에서 떠 있는 종목보다는 이제 시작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장비주 중에서도 가장 좋은 이유 첫 번째, 주요 공급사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배터리 업체들 굉장히 많이 있지만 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죠. 시장 점유율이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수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이, 이 종목의 경우에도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남들이 관심을 없을 때 여러분들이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에코프로비엠, 하이드로리튬 처음에 굉장히 생소한 종목들이었어요. 그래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갈 때는 그런 종목들 쳐다도 안 보다가 결국 장기적으로 바닥에서 수십 배 급등하고 나서부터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지셨죠. 그런데 너무 또 당연한 얘기인데 이 종목으로 돈을 크게 번 사람들은 결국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들 관심 없을 때 잡았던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아무도 관심 없을 때 거래량 터지기 일보 직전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 종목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이 우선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은 타이밍이에요. 이 종목도 언젠가 수배 수십 배 급등하고 났을 때 그때 보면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